안녕하세요. 한동안 제가 토레스를 잘 다루지 못했죠. 이 핫했던 차가 있습니다. 바로 이 리미티드 에디션. 자, 블랙, 제가 여태까지 많이 선보여 드렸던 그 차랑 상당히 비슷한 컨셉이에요. 보니까 여기 skid plate 쪽이 블랙으로 도색되어 있고, 휠이 이렇게 블랙으로 도색되어 있고, 안에 캘리퍼 커버가 어우, 너무나 멋있게 딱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이 휠 아치 가니쉬가 지금 이 차는 추가가 되어 있어요. 자, 이렇게 차 끝까지 그냥 쭉 이어집니다. 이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C필러 기본으로 블랙 들어가 있고, 자, 이렇게 후면 skid plate도 블랙 유광으로 멋있게 도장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기존 토레스의 좀 아쉬웠던 부분들을 확 변해서 출고한 이 리미티드 에디션. 자, 이 차주분께서는 어, 사실 제가 판매한 차량은 아니고 저희 영업소에 우리 노원호 오토매니저님 어, 출고한 고객인데, 제가 한번 어, 양해를 구하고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. 아, 차가 너무 멋있어서요. 딱 지나가다 보니까 차가 너무 이쁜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렇게 블랙 레드 건빨의 조합. 근데 이 차를 그냥 타실 게 아니라고 하네요. 자, 어떻게 바꾸실 거냐면은 이 휠을 바꾸실 겁니다. 자, 이 토레스 같은 이 오프로드 룩을 가진 차량들의 그 딜레마가 있어요. 지바겐 같이 휠을 키우고 타이어를 짧게 갈 것인가, 아니면 랭글러나 브롱코처럼 휠을 줄이고 타이어를 키울 것인가. 보통 오프로드 룩이라고 한다면 후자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긴 합니다. 이 차가 아무리 도심형이라지만 약간 보여주는 이미지를 그렇게 바꾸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런 욕심이 생길 수밖에 없죠. 저 역시도 그런 조합을 사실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타이어를 엄청 대형으로 바꿔서 all-terrain 타이어로 바꿔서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, 이번에는 타이어 그리고 휠을 십팔 인치로 싸제 휠로 교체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차량을 살짝 올릴 겁니다. 야, 그렇게 해서 아주 멋지게 리미티드 에디션, 완벽한 리미티드 에디션을 더 멋지게 바꾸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차주분 지금으로서도 너무 예쁜데 큰 결단을 하신 것 같아요. 아주 멋지게 바뀐 모습이 기대가 됩니다.
자, 이렇게 바퀴가 탈거된 모습입니다. 어, 이 캘리퍼 커버 이번에 토레스 마크 찍힌 게 너무나 멋있죠. 원래 달려있는 이 이십 인치 휠과 타이어를 탈거하고 이렇게 멋있는, 어, 싸제 휠 장착을 할 겁니다. 그러면은 이제 뭔가 이십 인치에서는 볼 수 없었던 그런 오프로드 감성을 십팔 인치로 낼 수가 있어요. 기대가 됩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의 인치업 스프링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예. 아, 이 차 두 대 다 아주 이번에 새로 나온 그 리미티드 에디션 정말 멋있는 all black 컬러를 자랑하고 있고요. 펜더가 이렇게 조금 강인하게, 어, 가니쉬가 더 부착이 되면서 더 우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순정 상태의 휠이 이렇게 이십 인치 블랙 휠에 아주 멋진 캘리퍼 커버가 레드로 이렇게 딱 부착되어 있죠. 근데 이 차는 나오자마자 딱 휠을 이 뭔가 오프로드 룩, 그러니까 랭글러 같은 차들은 보통 휠을 키우기보다는 휠을 오히려 줄이거든요. 보-, 보통 오프로드 차량들은 많이 그래요. 뭐 이를테면 콜로라도 레인저 이런 차들도 전부 다 좀 작은 휠을 많이들 하세요. 네, 이 차는 지금 십팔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십팔 인치 휠에다가 너무나 멋진 all-terrain 타이어가 부착이 되어 있는데, 아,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니까 또 뭔가 다르지 않으세요? 이 차와 이 차와의 차이점. 자, 딱 보시면 높이가 딱 실제로 보시면 꽤 차이가 나 보여요. 실제로는 한 오 센티미터는 안 날 거야. 한 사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 차이 날 텐데, 딱 실제로 보면은 이 왼쪽에 있는 차가 엄청 커 보여요. 스포티지나 투싼 이런 차보다는 무조건 훨씬 크고 거의 싼타페 소렌토 사이즈에 필적해 보이는 구형 싼타페 기준입니다. 그렇게 사이즈가 커졌어요. 딱 보기에도. 아, 멋있습니다. 자, 이 차주분 정말 센스가 좋으신 것 같아요. 아, 이 토레스에 어떤 룩이 어울린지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신 분 같습니다. All black 이 리미티드 에디션이 나왔을 때 출고하시면서 이렇게 멋진 작업까지 의뢰를 하신 건데, 한 바퀴 둘러보니까 진짜 쌍남자 포스가 그냥 토레스는 이런 맛에 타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이 차는 약간 도심형에 좀 집중을 했다고 한다면은 이 차는 진심으로 이제 차 높이까지 올리면서 약간 오프로드의 영역에 근접을 한 차량이 되는 거죠. 실제로 오프는 안 타지만, 어, 근데 랭글러 타시는 분들 차 정말 뭐 이천만 원, 삼천만 원 튜닝 해가지고 너무나 멋지게 바퀴 키워놓고 차를 이만큼 올려놓으신 분들 오프 안 타시는 분이 거의 칠십 퍼센트입니다. 그런 걸 보면은 단순히 무슨 꼭 오프를 위해서가 아니라 이건 감성의 영역인 거예요. 이 감성은 누구도 못 말립니다. 예, 지프 뭐 그 차를 왜 사냐, 불편한 거 왜 사냐, 왜 그 돈 들여서 튜닝을 하냐, 아무리 옆에서 뭐가 누가 뭐라 그래도 그분들은 그게 좋은 거예요. 우리나라는 좀 그런 거를 좀 존중을 안 해주는 문화가 좀 있는데 그건 조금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. 우리나라는 너무 획일돼 있잖아요. 너무 다 똑같은 색깔, 너무나 똑같은 룩, 이런 개성 있는 차량이 존중을 받을 시기가 왔습니다.
자, 이렇게 딱 보실게요. 이 차는 옆에서 보더라도 엄청 듬직해요. 진짜 우와, 쌍남자 스타일. 진짜 야, 내가 오프로드 찾아 이런 느낌이고, 이 차는 보시면 정장을 입은 약간, 어, 쌍남자지만 정장을 입은 스타일. 예를 들어 격투기 선수가 이거는 음, 그 근육이 좀 많은 선수지만 딱 수트를 입은 거예요. 블랙 수트를 딱 입은 그런 느낌이고, 이 차 같은 경우는 야, 이제 웃통 깠습니다. 하체도 딱 깠습니다. 진짜 딱 그 보디빌더 옷을 입고 초콜릿을 딱 바른 다음에 그 느낌인 거예요. 야, 이게 실제로 보여드릴 수 없는 게 참 안타까운데 실물로 보시면은 두 차는 완전히 다른 차량입니다. 이 뒤태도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몰라요. 보시면은 이 차는 약간 차가 좀 큰데 그에 비해서 살짝은 아쉬운 하체를 갖고 있는 느낌인데, 이 차는 빵빵합니다. 진짜 꽉 채워져요. 근데 뭐 옛날에 길 가다 보면 갤러퍼나 테라칸들 막 이만큼 올려놓은 그런 부담된 느낌은 아니에요. 정말 딱 순정틱하게, 이게 순정이라 그래도 전혀 거부감이 없을 정도의 딱 그 세팅입니다. 그런데 포스는 장난이 아니죠. 뭔가 이제서야 뭔가 비로소 이 몸에 맞는 신발을 신는 느낌? 야상 잠바랑 약간 좀 밀리터리 룩으로 옷을 딱 입었는데 이 차는 밑에 구두를 신는 느낌. 근데 이 차는 거기다가 딱 그 워커, 어, 팀버랜드 워커를 딱 신는 느낌, 그 느낌인 겁니다. 그리고 이 휠이 그 토레스 쪽에서는 조금 유명한 사이즈 휠인데, 이 휠이 좋은 점이 이렇게 안에 캘리퍼 커버가 딱 환히 보여요. 되게 잘 보여요. 보세요. 기존의 이십 인치도 이렇게 잘 보이지만 이제 사이즈 휠이 훨씬 잘 보이는 건 있죠. 앞에서만 봐서는 잘 모르는 이 차의 느낌 차이를 이번에는 한번 다른 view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딱 보기에도 야, 바로 그냥 야, 맞짱 떠! 한번 붙어! 딱 이러는 것 같죠? 아, 보세요. 이 차이, 이 번호판 높이만 차이만 보더라도 꽤 차이가 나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자, 이 모습과 이 모습. 자, 이 모습 봤을 때 여러분들은 어느 룩에 더 정이 가십니까? 어느 룩이 더 멋있는 것 같고 어느 룩이 더 갖고 싶으십니까? 아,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나요. 이 리미티드가 너무나 멋진 차량인데 이 차량은 그 리미티드의 멋진 부분을 더욱더 강화시킨 정말 완전판 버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승차감? 어, 저는 타봤기 때문에 알지만, 어, 이 차를 새 차기 때문에 운행은 못하지만 타보시면은 순정 대비 승차감 좋으면 좋았지 나쁘지 않습니다. 어, 더 좋으면 좋았지. 그런데 왜냐면 십팔 인치잖아요. 이 차는 이제 이십 인치고. 에이, 오프로드 타이어니까 승차감이 조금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 all-terrain 타이어는 승차감은 사실상 동일한데 굳이 단점을 굳이 한번 꼽자 그러면은 이제 그 약간 더 주행시 저속에서 아주 살짝 노면소음이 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하는 그 정도만 있는 거지, 조금 더 고속에 올라가면 그 소리가 안 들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거의 차이 없는 부분, 그리고 연비 차이는 거의 안 납니다. 사실상 이렇게 바퀴를 키워놓고 나면은 그 트립상의 연비는 떨어져요. 근데 떨어진 이유가 바퀴의 외경이 커졌다 보니까 실제로는 더 나옴에도 불구하고 그 실제보다 좀 적게 트립상에 표시가 됩니다. 바퀴가 커짐으로 인해서. 왜냐면은 바퀴 한 바퀴 굴러갔을 때 앞으로 나아간 양이 틀립니다. 이 차는 그 총 주행거리라든지 속도계라든지 또 이런 연비 같은지 그런 것들을 이 바퀴가 굴러간 횟수로 판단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바퀴가, 이 차는 내 차의 바퀴가 커진지 몰라요. 얼만큼 주행했는지를 그 바퀴 굴러간 양으로 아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연비 같은 게 좀 평, 실제보다 좀 적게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죠. 자, 어떠세요? 너무 멋있지 않나요? 오늘도 이렇게 멋진 차량들을 보여드리고, 단순히 이 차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, 자, 이렇게 두 차량을 나란히 비교해 드릴 수 있어서 저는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. 어우, 참 타이밍과 때가 맞았어요. 이렇게 딱 두 대가 나란히 있기가 쉽지가 않은데, 아, 차주분 두 분 다 너무나 축하드리고, 어, 두 차 다 멋진 차량입니다. 물론 이 차는 돈이 들어갔죠. 세상에서 돈, 안, 돈 들여서 안 이쁜 게 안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? 그렇지만 그 투자한 만큼의 충분한 만족감은 그 이상으로 뽑아낼 수 있다. 그리고 이 차도 기존 토레스에 비해서 리미티드 에디션 너무나 멋지게 잘 나왔다. 사람들이 기존에 선호하던 그런 블랙 포인트 다 들어가 있고 오버 휀다까지 정말 멋있는 차라는 것에는 변함이 없습니다. 자, 모두에게 소중한 차, 둘 다 멋진 차량이니까 뭐 네가 나네 내가 나네 이런 건 의미 없고, 우리는 토레스, 우리 케이지 모빌리티를 같이 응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